내가 여태까지 만나본 시계 중에 최악의 난이도였어요. 세상에는 모든 부분이 무난하게 잘 형성된 정육각형 같은 시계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시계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선택받기 좋아요. 인기가 많죠. 그러나 시계 생활을 계속 하다 보면 우리 개개인이 요소마다 두는 가치의 가중치가 다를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이 여섯 개 중에 한 세 개 정도에 엄격하고 나머지 세 개 정도는 뭐 솔직히 신경도 안 써요. 그래서 비록 완벽한 시계가 아닐지라도 내가 좋아하는 요소를 갖추고 내가 별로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부분이 떨어지는 시계를 사면 그게 가장 저렴하고 또 행복한 소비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얘기를 왜 하냐? 시계를 샀기 때문이죠. 하나도 아닙니다. 두 개. 제가 산 시계 이름은 에포스입니다. 에포스. 이미 백 년의 역사, 어엿한 스위스의 정통 시계 브랜드입니다. 그런데 솔직히 아무도 모르죠. 아무도 몰라요. 근데 오히려 좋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가 별로 중요시하지 않는 거, 인지도 같은 걸 포기하면 내가 중요시하고 내가 매력을 느끼는 부분들을 더 쉽고 저렴하게 얻을 수 있는 거니까요. 에포스는 지금 중고로 백만 원 미만에 구할 수 있는 시계인데 꽤나 훌륭하게 만들어졌고 또 다른 브랜드였으면 수백만 원 가지고도 즐길 수 없는 기능의 시계들을 어, 범용무브를 참 기똥차게 수정을 해서 만드는 브랜드입니다. 그래서 제가 옛날에 어렴풋이 가지고 있던 로망이 있었어요. 뭐였냐면 내가 만약에 시계 컬렉션이 어느 정도 완성이 되고 또 여유가 된다면 이런 에포스 같은 착한 브랜드에서 다양한 기능의 시계를 한 서너 개 정도 모아보고 싶다, 이런 생각을 했단 말이죠. 그 중에 옛날부터 꼭 갖고 싶었던 모델, 그게 바로 이 레귤레이터입니다. 이 레귤레이터란 시계는 되게 간단해요. 사실 기능이 없습니다. 단점만이 존재하죠. 시간을 읽기 불편하다. 위가 시를 나타내고요. 이제 가운데 있는 핸즈가 분을 나타내고 아래가 small seconds, 초를 나타냅니다. 거기다 얘는 여기 위에 포인터가 있죠. 이 포인터로 날짜를 알려줘요. 포인터 데이트 기능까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시간을 볼 때 굉장히 불편해요. 우리가 초까지는 보지 않지만 어, 지금이 몇 시고 또 한 몇 분 정도 됐네, 이렇게 봐야 돼요. 근데 이렇게 불편한 기능을 그럼 왜 만든 거냐? 옛날에 시계 공방에서 시계를 만들 때 우리 같은 일반 소비자들을 위해서가 아니고 시계를 만드는 사람들이 표준으로 삼을 만한 시계가 필요했던 거예요. 그것 때문에 사용했던 게 레귤레이터라는 기능입니다. 몇 시고 몇 분인지를 분리해서 좀 더 정확하고 알기 쉽게 만들어주는 거죠. 그런 이유로 존재했던 건데 사실 이천이십삼 년에 지금 제 곁에 와서는 그냥 불편하다는 거 외에는 아무런 기능이 없습니다. 근데 나는 이걸 왜 좋아하느냐? 그냥 예뻐서요. 예뻐서 좋아합니다. 얘는 사이즈도 삼십팔 밀리미터에다가 두께도 팔 점 오 밀리미터. 드레스워치로 전혀 손색이 없는 몸매를 가지고 있고 포세린 다이얼에 블루 핸즈를 쓰고 또 날짜를 알려주는 포인터는 빨간색, 그러니까 색 조합이 너무나도 아름다운 그런 시계입니다. 제가 이거 실물 받아보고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오래오래 잘 찰 것 같아요. 중요한 건 뭐냐면 하나 더 샀다는 거죠. 리저브 드 마르쉐. 리저브 드 마르쉐는 옛날에 사고 싶었던 시계가 아니에요. 최근에 처음 알게 됐습니다. 근데 보자마자 진짜 확 꽂힌 거예요. 자기 전에 생각나고 다음날 일어나서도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구하는 게 굉장히 어려울 줄은 알지만 가만히 있으면 뭐합니까? 구하기 시작했고 기적같이 연락이 옵니다. 심지어 저희 집에서 십 분 거리에 계시는 분이 판매를 해주셨어요. 와우, 뭐 이런 게 인연이 아닐까요? 리저브 드 마르쉐라는 거는 에포스만의 전유물은 아닙니다. 아마 다른 브랜드에서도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제일 유명한 게 예거 르쿨트르죠. 아홉 시 방향에 보시면은 power reserve indicator가 있죠. 이게 배터리 잔량 표시 같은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이 시계를 winding 하게 되면은 요것도 따라서 올라가고요. 이게 다 다를 것 같으면은 이게 수동 시계다 보니까 밥을 줘야 한다, 이렇게 알 수가 있는 거죠. 그 다음에 여섯 시 방향에는 초침이 있고 세 시 방향에는 날짜창이 있습니다. 제가 이 시계에 느끼는 가장 큰 매력은 뭐냐면, 일단 첫 번째로 power reserve indicator라는 기능은 수동 시계에 굉장히 유용한 기능이에요. 그래서 저는 꼭 한번 사용을 해보고 싶었고, 두 번째로 이 열두 시 방향에는 십이라는 Arabic index가 굉장히 아름다운 폰트로 새겨져 있고요. 그 바로 밑에는 에포스라는 브랜드명이 어, 되게 어울리지 않는 현대적인 폰트, 어떻게 보면은 그 스포츠 양말 브랜드에서나 쓸 것 같은 촌스러운 폰트를 쓰고 있어요. 이게 주는 부조화가 좀 매력적이기도 하고 또 동서남북으로 자기 주장이 강하죠. 사실 이 small seconds나 이 날짜창, 열두 시 부분, 뭐 reserve indicator 네 개가 다 조화롭지 않아요. 이 부조화에서 오는 어떤 멋이 있달까요? <laughs> 네, 저는 그래서 좋아합니다. 에포스라는 브랜드가 아직도 좀 낯설으시죠? 에포스가 좀 더 친숙하게 느껴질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에포스 패밀리입니다. 아, 아주 든든하지 않습니까? 사장님 가족이 사진을 찍고 있는데 요 뒤에서 일을 열심히 하고 있는 이 직원분을 한번 보세요. 기가 막히지 않나요? 이건 진짜 한국의 기업에서는 볼 수 없는, 자, 어쨌든 여기 있는 이 형님이 굉장히 인상적이었는데 딱 봐도 에이스죠. 근데 사장님 아드님이시더라고요. 지금은 에포스의 사장이 됐고, 와, 무슨 외모도 모델처럼 변했습니다. 저는 이 사진을 보고 이분이 정말 시계 기술 관련한 초고수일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 자리가 사람을 만드는 건지 역시 너무 멋있어지셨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아까 세 개의 시계를 에포스에서 모으고 싶었다고 말씀을 드렸죠. 나머지 하나는 점핑 아워입니다. 이거를 제가 사겠다고 구매글을 올려놨는데 어, 연락이 바로 오더라고요. 제가 새벽에 글을 올렸는데 그 막 새벽 다섯 시, 여섯 시인가? 그쯤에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근데 둘 다 사기꾼이었습니다. 아, 잠깐만 핸드폰으로 좀 볼게요. 점핑 아워 사기꾼들 이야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먼저 저한테 점핑 아워 판다고 문자가 왔는데 어, 한 십 분 정도 있다가 사진이 오더라고요. 근데 상대를 잘못 골랐죠. 저는 에포스 점핑 아워를 검색하면 나오는 인터넷의 모든 사진을 다 본 사람입니다. 심지어 한 세네 번씩 본 사람입니다. 바로 알아차렸죠. 아, 이거는 타임포럼에 있는 사진이지 않냐. 예, 이렇게 바로 검거를 해버렸고요. 어, 두 번째로 점핑 아워를 판다고 또 연락이 온 거예요. 예, 구매자입니다. 이러니까 시간을 멈춰놨는데 상관없으신가요? 제가 뭔 말인지를 한참 생각했어요. 시간을 멈춰놨다? 뭐 이렇게 뭔가를 걸어놓은 건가? 잠깐 시간 가지 말라고. 그래서 시간을 멈춰놨다는 게 어떤 의미인가요? 사진도 좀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보냈어요. 너무 어이가 없는 말을 들어가지고 사기라고 생각도 못했습니다. 어떤 사연일까? 뭐 오버홀을 안 해가지고 시계가 고장이 나가지고 시간이 멈춘 건가? 이런 생각만 하고 있었는데 아, 딱 사진을 오더라고요. 근데 제가 아까부터 말씀드렸지만 저는 인터넷에 검색하면 나오는 모든 에포스 점핑 아워의 사진을 세네 번씩 본 사람입니다. 예, 사기꾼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물어봤죠. 시간을 멈춰놨다는 게 무슨 말인가요? 착용을 안 하는 시계라 금은방 가서 시계를 멈춰놨다. 물론 금은방에 계시는 분들이 연금술사에 가장 가까운 경지에 있으신 분들이기 때문에 어, 불가능한 일은 없거든요. 근데 뭐 굳이 시계를 멈출 일은 없으니까 그래서 또 물어봤습니다. 혹시 배터리를 빼놓으셨나요? 그러니까 부정하지 않고 어, 시계의 수명 다를까봐 이렇게 답변이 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묻습니다. 배터리를 빼놓으셨다는 거죠? 그래서 그랬더니 네라고 대답을 합니다. 참고로 에포스 점핑 아워는 오토매틱 시계입니다. 로터가 돌아가는. 어, 사기꾼들아, 그렇게 살지 마. 나중에 벌 받아. 다시 에포스 얘기로 돌아와서 제가 가지고 있는 에포스 시계들은 푸조 칠공사육이라는 무브먼트를 쓰고 있어요. 뭐 별거는 아닙니다. 그냥 준수한 수동 무브예요. 튼튼하고 어, 튼튼한 <laughs> 감성적인 부분은 있습니다. 옛날에 푸조 무브먼트, 노스급, new old stock, 그러니까 한 번도 사용하지 않고 창고에 묵혀둔 옛날에 푸조 무브를 사용한대요. 나쁘지 않죠? 뭔가 감성 있죠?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가격 대비 야무지게 수정을 해서 다양한 기능을 꽤 저렴하게 즐길 수 있는 브랜드가 에포스다. 그리고 외관적인 만듦새라든지 또 무브먼트 사용하는 거에 있어서도 사실 지금의 이 시계 중고 시세를 생각해보면 굉장히 파괴적으로 가성비가 좋은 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에포스는 지금도 시계를 열심히 만들고 있는 브랜드예요. 죽은 브랜드는 아닙니다. 대부분 한 이백만 원에서 삼백만 원대에 판매를 하고 있고요. 저는 정확히 이 coin edge bezel의 양파 용두, 거기다 이 새하얀 다이얼까지 합쳐져서 이 시계가 주는 그 한 일, 이십 년 전에 유행했던 시계의 스타일? 그런 게 되게 취향에 맞는 것 같아요. 우리가 시대별로 느끼는 시계마다의 감성이 있잖아요. 칠십 년대 시계, 구십 년대 시계 이러면 각자 떠오르는 것들이 있고 우리가 생각하는 그들만의 특징이 있을 텐데, 이 시계들은 저에게 개인적으로 이천 년대에서 한 이천십 년대 초반까지의 느낌, 내가 시계를 쉽게 살 수 없을 때 나이 많은 형들이나 삼촌들이 차던 시계 같은 인상을 주는 것 같아요. 또 크로노 스위스랑도 굉장히 유사하잖아요. 특히 이 레귤레이터는 더 그렇죠. 뭔가 떠오르는 시계가 있으시죠? 크로노 스위스가 레귤레이터 모델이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근데 옛날에 한 몇 년 전만 해도 이 크로노 스위스 착용하는 형님들이 진짜 많았거든요. 그 정겨운, 뭐랄까, 스무 살, 스물한 살 때 저에게 자상하게 시계에 대해서 알려주던 그 당시 삼, 사십 대 형님들의 정취가 남아있다. 적어도 저에게는 그런 느낌으로 다가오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 리저브 드 마르쉐는 bracelet이 있어요. 근데 얘가 그 러그에서 나사를 풀고 꽤 어려운 과정을 거쳐야만 줄을 교체할 수 있거든요. 이 구조가 너무 이해가 안 되는 거야.
이게 진짜 사람이 미치는 거예요. 보통 그 크로노 스위스도 그렇고 브레게도 그렇고 이런 방식을 쓰긴 써요. 근데 그것마저도 사람 미치게 하는데 아, 얘는 더 힘들더라고요. 내가 여태까지 만나본 시계 중에 최악의 난이도였어요. 진짜 제가 이거에 몇 시간을 매달리면서 막 속이 터지고 온갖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까 이 에포스 패밀리의 가족 사진이 조금 다르게 보이더라고요. 진짜 이 팔짱 낀 자세부터가 일단은 보기가 싫어지고 막 이러면서 막, 아, 해볼 테면 해봐. 한번 우리가 만들어 놓은 미로 속에서 나와봐. 이런 느낌으로 보이는 거예요. 네가 그걸 할 수 있을까? 이런 눈빛으로 보이고, 그래서 이렇게 나에게 막 시련을 주고 막 시험하려고 하고 어, 이 사람들이 갑자기 싫어졌습니다. 그때부터 이제 내가 오늘 이 에포스 영상을 되게 그 전파하려고 에포스라는 브랜드를 사람들에게 알리고 싶어서 추천하고 싶어서 찍는 거지만, 또 지금 그 bracelet 생각만 하면 막 예. 아, 그래도 공정하게 얘기해야죠. 그래도 이분들 굉장히 정직할 것 같지 않습니까? 반칙 한 번을 안 할 것 같은 그런, 아니나 다를까 이 에포스라는 브랜드의 특징이 사람들이 아무도 모른다는 거잖아요. 브랜드 홍보를 안 해요. 진짜 안 해요. 우리 솔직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에포스 들어본 사람이 소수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되게 미련한 거라고 볼 수 있는데, 음식점을 해도 입소문으로만 장사하려고 하는 그런 분들이 있잖아요. 에포스도 그거랑 마찬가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정말 우직하게 시계를 만들고 그렇게 과하지 않은 가격 내에서 이것저것 여러 기능이 들어간 다양한 모델에 도전을 하는 거죠. 이게 되게 경제적이지 않아 보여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더 대단하고 뭔가 어, 이 브랜드 마음에 든다, 아주 담백하게 느껴집니다. 아, 그리고 특히나 그 브랜드에서도 제가 정말 마음에 들어하고 가지고 싶은 이 시계들을 가질 수 있게 돼가지고 지금 굉장히 기쁩니다. 같은 가격으로 어, 저의 입장에서는 이 정도 만족감을 느낄 수 있는 시계가 거의 없어요. 있긴 할까요? 없을 겁니다. 만약 이 디자인에 이 정도 완성도 있는 시계가 유명 브랜드에서 나오고 있다면 한 대여섯 배 되는 돈은 당연히 줘야 했을 거예요. 그러면은 저랑 만날 일이 아예 없었을지도 모르죠. 그러니까 저는 이 에포스라는 브랜드를 여러분들한테 추천하고 싶다기보다는 자기 취향이란 게 있잖아요. 내가 중요하게 여기는 부분이 있고 중요하게 여기지 않는 부분이 있는데 이쪽에 집중하자는 거죠. 이쪽에 집중하고 요걸 과감히 버려서 정말 나에게 최적화된 가장 현명한 소비를 한번 해보자. 그리고 그런 시계가 정말 나라는 사람의 취향을 대변해 주는 거 아닐까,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예쁜 시계 사시길 바랍니다. 아, 잠깐, 이게 다 뭘까요? 스트랩 판매하시는 사장님들 정말 죄송합니다. 시장을 파괴하러 왔습니다. 플루코 스트랩 사만 사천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어디서? 실리언즈의 실리주의. 이건 제가 말을 덧붙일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한번 판단해 보십시오. 안녕히 계십시오.